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북대학교 교수 김성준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정부 실패에 대한 이야기에 앞서서 시장에 대한 정부 개입의 이론적 근거가 되는 시장 실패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그렇다면 정부는 과연 시장 실패를 교정 혹은 치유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한마디로 시장뿐만 아니라 정부도 실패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정부가 실패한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어떤 학자들은 공공선택론을 정부 실패에 대한 이론 혹은 정부 실패론이라고 부를 만큼 정부 실패는 공공선택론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정부 실패에 대한 논의는 무엇보다도 시장 실패를 치유하기 위한 정부의 개입에 문제가 없는가라는 근본적인 의구심에서 출발합니다. 이 질문의 바탕에는 정부 활동과 정책의 본연적 속성이 정치적 과정이라는 점에 주목합니다. 즉, 이 과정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이해관계가 반영된 의사결정이라는 논리가 깔려져 있습니다. 시장 실패의 교정을 목적으로 하는 정부 개입은 정치 혹은 정책 과정에서 나타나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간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경제적 효율성을 달성하기 위한 최적화의 모색 과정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정부도 실패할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한다는 것이지요. 따라서 시장 실패를 효과적으로 치유하기 위해서는 경제와 정치의 상호작용을 고려하는 정치경제학 혹은 공공선택론의 관점에서 포괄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정부 실패를 무분별한 정부 개입이 자원 배분의 왜곡을 심화시키고 시장의 비효율을 초래하는 것이라고 정의하겠습니다. 그런데 현실 경제에서 시장 실패는 각 원인들이 독립적으로 나타나지 않고 대개는 몇 가지 요인들이 동시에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각각의 문제에 대해서 파편적인 처방, 소위 땜빵식의 잘못된 정부 개입이 오히려 경제 전체의 효율적인 자원 배분을 저해하기 쉽습니다. 특히 정부와 공공부문은 본질적으로 종사자에 대한 동기부여 메커니즘, 유인제도가 약하기 때문에 자칫 불필요한 개입이 좋지 못한 결과를 초래하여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정부 실패의 핵심은 정치인이나 관료, 정책 결정자가 무지하기 때문도, 나아가 그들의 의도가 불순하기 때문도 아니라는 점입니다. 물론 종종 그런 면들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그것은 일부 개인적인 문제로 보편적인 현상을 설명하고자 하는 우리의 관심사가 아닙니다. 문제의 본질은 설령 그들이 좋은 의도를 갖고 성공적인 정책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 할지라도 정부 업무와 정책 과정의 본질적인 속성으로부터 자연스럽게 정부 실패가 발생한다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공공선택론자들이 정부의 시장 개입을 완전히 부정하거나 나아가 정부의 존재 의미 자체를 부정하는 무정부주의자와는 거리가 멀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단지 정부 개입으로 인한 사회적 이익, 그리고 그로 인한 사회적 비용이 반드시 비교돼야 되며 사회적 이득이 비용보다 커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지요. 자, 그러면 정부 실패가 발생하는 원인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정부 실패가 발생하는 근원을 몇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시장 실패에 논의했던 것 같이 형평성 차원의 논의는 제외하고 효율성의 차원에서 알아보도록 하지요. 저는 정부 실패의 근원을 크게 정보의 문제, 정부 독점의 문제, 정치 시장의 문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정적 특성에서 오는 문제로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째, 정보의 문제는 시장 실패만의 원인이 아닙니다. 가장 먼저 정부 실패의 원인으로 지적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정보의 문제입니다. 정보의 문제는 저희가 시장 실패에서 다루었는데요. 이 문제는 시장뿐만 아니라 정부 실패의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현실적으로 정보는 어느 정도 불충분하거나 불완전하고 서로 상대 간에 비대칭적이기 쉽기 때문에 대부분 시장에서 자원의 효율적 배분을 방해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보의 문제는 정부가 개입하는 경우에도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몇 가지 정부 개입과 관련하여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좁게는 내가 사는 지역, 나아가 우리나라 전체에 필요한 공원과 도서관은 몇 개가 필요하고 어느 정도의 규모가 적정할까요? 혹은 서울 시민들이 허용할 수 있는 미세먼지의 수준은 정확하게 어느 수준일까요? 만약에 누군가 부정적인 외부 효과 혹은 외부 불경제를 초래한다면 그 크기를 어떻게 측정해서 어느 정도의 세금을 부과하는 것이 적정한가요? 부산 시민 혹은 광주 시민들에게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무원의 수는 정확하게 몇 명일까요? 이렇듯 정부와 공공부문에서 여러 가지 질문들에 대해서 우리는 대답하기 어려운 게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대답은 위대한 아담 스미스를 비롯한 그 누구도 쉽게 하지 못할 겁니다. 당연히 정부 관계자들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죠. 정부를 합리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는 어마어마합니다. 정부의 정책, 사업들을 결정하고 추진하기 위해서 요구되는 정확한 정보를 수집하고 적용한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지요. 결론적으로 정부 역시 정보의 문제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최선의 혹은 최적의 의사결정을 위해 검토해야 할 정보가 너무나 많고 다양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동시에 엄청난 비용을 동반하지요. 특히 신기술이 어제 오늘이 다를 정도로 빠르게 출현하고 불확실성과 복잡성이 갈수록 심화되는 지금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이런 현상이 더욱 심각합니다. 시장 실패의 원인인 비대칭 정보의 문제도 역시 정부가 피해갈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정부 자체가 바로 독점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시장 실패의 대표적인 원인으로 독과점을 들었는데요. 각종 공공기관을 포함해서 정부야말로 완벽한 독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정부만이 공공재와 행정서비스를 결정하고 독점적으로 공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독점에서 살펴본 부정적인 측면들이 정부에도 고스란히 적용된다고 할 수 있어요. 어떤 재화나 서비스를 정부가 독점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당연히 경쟁이 없고 따라서 품질을 보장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여기서 독점과 관련돼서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요. 시장에서의 독점이 사실 정부로부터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네, 바로 정부가 인위적으로 독점권을 특정 개인이나 집단에게 주는 경우이죠. 통상 시장에서 독점이 발생하는 경우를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시장의 하나의 기업으로 충분한 경우예요. 시장의 규모가 작거나 고정비용이 크고 규모의 경제가 발생하는 등 자연 독점이 발생하는 경우지요. 예를 들어 작은 동네에 마트가 딱 하나 있거나 고정비용이 많이 드는 에스오씨 산업 같은 것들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시장에서 자유로운 경쟁을 통해서 하나의 기업이 최종적으로 승리하는 경우예요. 이 같은 독점은 결국 수요자의 선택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가 각종 인허가 규제, 특허 등을 통해서 특정 개인이나 기업에게 독점권을 아예 보장하는 경우입니다. 이 같은 정부의 독점적 특성으로 독점 기업과 같이 사회적으로 비효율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공공재가 정치적 과정을 통해 결정된다는 점에서 시장의 장기적인 관점을 지향하기보다 단기적이고 가시적인 재화를 산출하는 데 더욱 함몰되게 됩니다. 또한 정부의 독점적 지위는 비용과 수입 간의 직접적인 연계성이 희박하다는 정부 운영의 독특한 특성과 함께 관리적 효율성을 추구하고자 하는 유인을 약화시킵니다.
더욱이 정부는 어떤 정책을 성공하거나 실패를 하는 경우에도 이에 대한 직접적인 평가에 대한 기대나 불안이 크지 않기 때문에 유인은 더욱 약화될 수밖에 없죠. 세 번째, 정치시장의 속성은 정부 실패의 근원입니다. 정치시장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에서 보다 자세히 설명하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핵심적인 내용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정치시장의 특성을 크게 정치인의 행태적 특성과 정치시장이 갖는 고유의 특성으로 나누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치인의 행태적인 특성부터 살펴보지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공공선택론은 정치인 역시 자신을 사랑하는 합리적인 효용극대자로 간주합니다. 그렇다면 효용극대자로서의 정치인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네, 당연히 선거에서 당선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불법이 아닌 범위 내에서 정치인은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즉, 당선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는 뜻이지요. 그런데 만약에 자신의 이익과 국가의 이익, 즉 공익이 부딪힐 때 자신의 이익을 기꺼이 포기하고 국가의 발전과 공익을 위해서 희생하고 행동하기가 쉬울까요? 결국 보통 정치인들은 시장에서 승리하기 위해 단기적으로 가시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정책과 사업에 집중할 것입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단지 당선을 위해서 유권자들을 현혹하고 현실을 호도하려는 유혹에 빠지기도 할 것입니다. 그 결과 정책의 목적을 실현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론도 제시하지 못한 채 실현 가능성이 낮은 급조된 구호성 공약을 내걸게 되죠. 다음으로 지적할 것은 정치인의 근시안적인 행태와 이로 인한 부작용입니다. 즉, 시장에 대한 정부 개입이 불필요한 부분에 초과 수요를 발생시키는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정치인은 자신의 개인적인 정치적인 이해관계 때문에 국가적인 정책에 대한 경제적 타당성을 쉽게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정 사업에 소요되는 비용과 장기적인 효과를 고려하지 않고 눈앞의 이익을 추구하여 불필요한 수요를 창출하고 공공부문에서의 비효율을 양산하기 쉽습니다. 나아가서 정치인들은 이익 집단과 쉽게 결탁해서 정치 체제의 독과점을 형성합니다. 이는 결국 시장 실패를 치유하기 위한 정부의 정상적인 개입을 왜곡시킵니다. 조직화되어 있지 못한 시민들로부터 정치인과 결탁된 소수의 조직화된 이익을 추구하여 정부 사업이 다수의 비용으로 소수 특수이익 집단의 이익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정부의 시장 개입이 결국 시장을 왜곡시키는 대가를 치르면서까지 특정 집단의 이익에 집중되는 현상을 우리는 쉽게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치시장 고유의 특성에서 기인하는 정부 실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공선택론은 정치를 다양한 이해관계를 가진 참여자가 자신의 효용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공공재와 행정서비스에 대한 정치적 거래를 통해 합의에 도달하는 일종의 시장, 즉 정치시장으로 간주하는데요. 정치시장에서는 흔히 의원들이 전략적으로 서로 표를 거래하는 투표 거래 혹은 로그롤링을 발생시킵니다. 문제는 투표 거래와 이를 통해 채택된 법안의 집행 과정에는 적지 않은 비용이 소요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이를 통해서 불필요한 정부 사업과 공공재가 비효율적으로 과다 공급된다는 점입니다. 또 하나는 유권자들의 인기, 즉 표죠. 이 인기를 먹고 사는 정치인들이 지역 국민에 대한 선심성 사업을 얻기 위해 정부 예산을 최대한 확보하려고 노력하고 결국 그 결과 어마어마한 국가재정 혹은 예산의 낭비를 초래한다는 겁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 과정에서 효율성은 물론이고 유용성까지 무시되는 경우가 적지 않다는 겁니다. 즉, 쓸데없는 일을 자꾸 만든다는 것이지요. 이 모두 정부 예산의 남용과 오용을 초래하고 결국 사회적 낭비를 가져오는 현대 정치의 병리적인 현상이 되고 맙니다. 물론 정치시장에서 볼 수 있는 정부 실패의 원인은 유권자에게도 있습니다. 바쁘고 복잡한 현대사회에서 대다수 유권자들은 개별 정당의 구체적인 정책이나 후보자에 대한 정보에 취약하고 특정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는 무관심한 게 보통입니다. 공공선택론에서는 이를 유권자의 합리적 무지라고 하는데요. 합리적 무지란 유권자의 입장에서 후보자, 정당 등에 대한 정보를 습득하는 비용이 그로부터 얻는 편익보다 큰 경우에 차라리 무지한 것이 합리적이라는 것입니다. 일종의 의도적인 정보의 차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정치시장이 제공하는 공공재와 행정서비스는 비효율적인 결과를 낳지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공공행정의 특성으로부터 발생하는 정부 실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행정적인 문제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는 관료 혹은 관료제의 문제에서 발생하는 것. 두 번째는 행정이라는 고유의 특성에서 발생하는 문제.
세 번째는 정부 정책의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첫 번째, 정부 실패는 관료의 행태와 관료제의 특성으로부터 발생합니다. 공공선택론에서의 인간관 혹은 인간에 대한 가정은 물론 관료에게도 적용됩니다. 즉 관료 역시 그 누구의 이익보다 자신의 이익을, 즉 사익을 최우선시하는 보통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이 자신의 이익을 희생하면서까지 공익을 추구할 거라고 기대하는 것은 오히려 순진하다고 비판합니다. 또 하나 관료제의 파편화된 특성이 정부 실패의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실제로 정부의 여러 정책의 목적이 서로 상충하는 경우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지난번에 예를 들었던 흡연 문제를 한번 보시죠. 보건복지부와 같은 보건당국은 흡연으로 인한 각종 질병과 국민 건강 전반에 미치는 사회적 비용을 고려해서 금연 정책을 강력하게 시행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담배 소비는 기획재정부와 특히 지방자치단체의 입장에서 조세 수입과 연관이 있고, 농림식품수산부의 경우에는 담배가 농가의 수익과 직결되기 때문에 보건당국과는 사뭇 다른 입장에 처하게 됩니다. 결국 각 부처는 사회 전체의 정책적 관점에서 흡연 문제를 보지 못하고 각자의 정책 목표에 따라 이해관계를 극대화하려 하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 정책의 일관성을 보장할 수가 없죠. 두 번째는 행정, 즉 정부 관리가 갖는 고유의 특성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민간 부분과 마찬가지로 공공재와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또 그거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비용이 소요됩니다. 그런데 정부 부분은 기본적으로 비영리적이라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즉, 이윤에 대한 유인이 기본적으로 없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경제성 혹은 능률성의 관점에서 본질적으로 약점을 가질 수밖에 없죠. 이윤이란 한마디로 수익 대비 비용입니다. 기업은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 수익을 극대화하고 가능한 비용을 줄이기 위해 기업의 모든 역량을 쏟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 비영리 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정부는 기업처럼 수익과 비용을 위한 최선의 노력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효율적인 운영, 행정의 측면에서의 유인은 상대적으로 부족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특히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맡고 있는 보건 분야는 원천적으로 이윤이라는 것을 고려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처럼 이윤에 대한 유인의 부족은 관료들이 조직의 규모, 직원의 수를 늘리는 등 조직을 비효율적으로 확대하려는 경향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관리적 측면에서 정부가 민간 부분과 결정적으로 다른 점은 수입과 소요되는 비용 간의 연계가 매우 부족해서 소위 비용과 수입의 불일치의 문제를 발생시킨다는 겁니다. 비용과 수입의 불일치는 정부 수입이 생산의 비용과 관계없이 조세 수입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에서 발생하는데요. 정부가 제공하는 공공재는 비용을 부담하는 대상과 수입을 얻게 되는 대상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무임승차를 유발하고 비효율을 악화시키게 됩니다. 한편 우리는 앞서서 시장 실패 원인 중에 외부 효과를 살펴보았는데요. 이 외부 효과가 정부의 활동과 정책적 개입에 있어서 소위 파생적 외부 효과라는 것을 발생시킵니다. 정부의 활동과 정책은 시공간적으로 불특정 다수에게 포괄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사전에 완벽하게 이를 예측하기가 어렵고 예상 밖의 결과를 가져오기 마련입니다. 이 파생적 외부 효과는 일종의 예상치 못한 파급 효과라고 볼 수 있고요. 정책 결정자의 근시안적이고 비합리적인 판단이 상명하복의 위계질서가 강한 관료제의 특성과 맞물려 더욱 심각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부 정책의 본질적인 문제로부터 정부 실패가 발생한다는 점을 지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부의 정책 과정은 본질적으로 경제적 논리가 아닌 이해관계자들 간의 정치적 과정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특히 이해관계자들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정책을 부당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회주의적 행동을 할 때 상황은 심각해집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경제적 효율성이 희생되는 경우가 매우 흔하다는 거죠. 정부 정책의 본질적인 문제 가운데 또 하나는 정부가 처음 의도했던 것과 다르게 결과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 건데요. 이것이 소위 의도하지 않은 결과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정부의 각종 규제 정책은 정부가 처음 의도했던 것과는 다른 결과가 나타나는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이 문제를 발생시키는 원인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가운데 규제 포획의 문제가 있습니다. 규제 포획이란 규제가 특수한 이익관계를 갖는 규제 대상에게 포획돼서 본래의 정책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고 오히려 시장의 왜곡을 더 악화시키는 경우를 말합니다. 특히 지대 추구와 합리적 무지는 규제 포획이 일어나는 대표적인 두 개의 작동 원리인데요. 나아가 정부는 전통적인 규제 방식을 통해 일정한 해결 방법을 의무화하여 자칫 다른 모든 해결 대안을 원천적으로 막는 문제를 초래합니다. 예를 들어 환경보호를 목적으로 오염물질을 관리하기 위해 정부가 명령 즉시적 규제를 사용할 경우에 오히려 기업의 자율적 기술 개발을 위한 혁신의 노력을 방해할 수 있다는 거지요.
또 다른 정책적 관점에서 보면 시장 실패는 가격 메커니즘으로부터 결과가 적정 수준의 효율성 기준에서 상당한 정도로 벗어날 경우에 문제가 되는 반면에 정부 실패는 정부의 개입으로 경제적 복지 수준이 실질적으로 감소하거나 적절한 수준 이상으로 자원이 비효율적으로 배분될 때 문제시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정부 실패는 시장 실패만큼이나 보편적이고 그만큼 정부 실패에 대한 이해와 처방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 실패의 메시지를 요약하면 시장 실패의 상황에서 비록 일정 부분 정부의 개입이 요구된다 할지라도 정부 및 정책 자체의 결함이나 혹은 미흡한 집행과정, 그리고 정책 결정자가 공익의 희생을 대가로 특정 이익 집단의 편익을 위해 정치적인 힘에 타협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비생산적이고 오히려 역효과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정부 실패의 여러 가지 원인을 살펴봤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정부 실패가 발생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정부가 그리고 일부 시민의 지나친 조급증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시장 실패의 상당 부분은 시간이 가장 효과적인 치료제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일찍이 애덤 스미스 또한 시장과 정부에 대해 서로의 필요성에 대해서 강조한 바 있죠. 시장과 정부는 모두 서로 불완전한 대안적 관계이지 어느 한편이 완전한 해결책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시장 실패와 정부 실패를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경영윤리라든지 사회적인 도덕률 등을 통해 기업 간에, 정부 간에, 또 서로 간에 최소한의 관심을 갖도록 해야 합니다. 따라서 핵심은 인간이 사익을 추구하는 존재라는 것뿐만 아니라 심지어 지대 추구자라고 하는 것을 기본적으로 전제하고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목표, 결과를 달성하기 위한 인센티브 제도를 개발하는 것이 공공선택론에서 강조하는 것입니다. 뷰캐넌 교수를 비롯한 공공선택론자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시장이 실패할 경우 정부가 치유하기 위해 개입한다면 만약 정부가 실패하면 이를 누가 개입해서 치유해야 하는가 말이죠. 마지막으로 정부 실패에 대한 공공선택론의 관점과 관련된 오해를 경계하고자 합니다. 공공선택론은 정부 실패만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당연히 일부 시장 실패를 인정합니다. 신의 세계가 아닌 인간 세상은 모든 것이 불완전하듯이 시장과 정부 모두 어느 쪽도 완벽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시장과 정부는 서로 보완적 관계이고 서로 어떤 면이 부족한지를 정확하게 진단해야 그 부족한 점을 더욱 효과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방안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